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0억 아파트 나인원 한남을 가진 용산구가 전국에서 소득 1위가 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게 얼마 전에 국세청에서 나온 자료입니다. 1인당 평균 종합소득 상위 지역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1위는 놀랍게도 서울 용산구입니다. 통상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서울 강남구라던가 서초구, 송파구 이런 데야 될 것 같은데 1등이 서울 용산구가 차지했고요. 2등이 서울 강남구, 3등이 서초구, 4등이 경기도 과천시입니다. 분당이라던가 이런 데가 아니고 과천시가 4등을 차지했고요. 서울 종로구가 5등을 차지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 송파라던가 성동, 마포, 그 다음에 대구의 수성구, 부산의 해운대 이런 데는 보이지 않는데요. 이 뒷장에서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1, 2, 3등 용산, 강남, 서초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궁금해 하실 만한 지역 중에서는 수성구 공동 5등으로 보입니다. 서울 종로하고 그 다음에 부산 해운대 5,600만 원이고요. 송파 5,300만 원, 경기도 성남이 5,200만 원, 성동구 서울이죠. 5천만 원, 그 다음에 마포가 4,100만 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광주 남구 4천만 원, 울산 남구 동구가 4천만 원, 3,900만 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부산 강서구가 3,900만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목동이 있는 양천구도 4,400만 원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 용산구가 이렇게 1등이 될 수 있었느냐? 요거는 대한민국 부촌 리포트라는 그런 자료가 나왔습니다. 매일경제신문에서 만든 자료인데요. 한번 보시면은 연소득 높은 아파트 탑 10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한 아파트 단지가 나인원 한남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용산구에 소재하고 있고요. 연소득이 24억이 넘습니다. 그 다음에 2위도 역시 한남힐 같이 용산구에 있죠. 14억 8천만 원이 넘습니다. 3위는 이제 여의도에 있는 대우 트럼프 월드, 4위는 성동구에 있는 갤러리아 포레, 5위가 도곡동에 있는 타워팰리스 1차 되겠습니다. 이렇게 1, 2등을 가지고 있는 용산구가 평균 종합소득이 우리나라에서 1위를 차지한 거는 당연한 결과겠죠. 그래서 이런 단지들의 이제 특징을 보면은 단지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한남원 같은 경우에도 340세대 정도 되고요. 그렇지만은 굉장히 프라이버시를 강조하고 이제 희소성이 있고 찐 부자들이 많은 그런 아파트 단지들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나인원 한남 같은 경우에는 24억이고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반포의 래미안 원베일리, 거기는 거주자의 연평균 소득이 1억 7,600만 원 수준입니다. 몇 배인가 봤더니 한 14배 정도 되더라. 그래서 평당가는 반포에 있는 래미안 원베일리가 가장 높지만 이제 연소득으로 보면은 압도적으로 용산구 소재한 나인원 한남, 한남 더힐이 높다. 이제 이런 결과가 나왔고요. 나인원 한남 위치를 보시면은 요 빨간색으로 된 원입니다. 얼마 전 제가 다뤘던 이제 재벌가들이 많이 모여 사는 이태원동, 그 다음에 한남동 보시면은 여기에 요 지역에 이재용 회장, 그 다음에 이부진 회장, 이서연 사장, 홍라희 여사, 그 다음에 신세계 이명희 회장, 정용진 부회장, 그 다음에 이명희 회장 딸, 이런 여러 재벌들이 여기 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한남 더힐에도 여러 재벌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간 지역에 이제 재벌 3세라던가 4세 그런 분들이 많이 살고 계신 거로 나타나 있고요. 자세하게 한번 보시면은 이 나인원 한남은 341세대밖에 없습니다. 근데 범 GS그룹이라던가 그 다음에 세아그룹, 한국앤컴퍼니 그룹, 옛날에 그 한국타이어 그룹이죠. 그렇게 살고 있고, 그리고 삼양그룹, 유진그룹, 대신증권. 자세히 보시면은 허준홍 삼양통상 사장, 그 다음에 외사촌인 김성식 벽산 사장, 허치홍 GS리테일 전무, 허만정 GS그룹 창업주의 칠남이라 그러죠. 칠남의 따님이신 허서정 씨, 그 다음에 허영인 회장, 삼립이죠. 삼립 회장님도 사시고, 세아그룹 회장님 이순영, 그 다음에 이주성 아들이죠. 사장님도 살고 계시고요. 세아그룹은 참고로 재계 순위 42위의 그룹이죠. 그 다음에 한국타이어 조현범 회장, 조현식 전 고문, 요 분은 이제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의 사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분은 이제 전 한국타이어 장남이시고요. 요 한국타이어는 재계 49위의 그룹사입니다. 그 다음에 삼양 그 라면으로 유명한 삼양이죠. 삼양홀딩스 회장님, 삼양패키징 부회장, 그 다음에 삼영사 부회장님의 딸 김주희 씨도 여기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월용 대신증권 회장님, 그 다음에 그 아들이죠. 양홍석 대신증권 부회장, 그 다음에 그 이어령 회장님의 따님이신 양정현 씨도 여기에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아워홈 회장 구미현 씨, 그 다음에 권태길 메리츠 캐피탈 대표, 권혁운 IS동서 회장, 그 다음에 김승현 토스증권 대표, 김은선 보령홀딩스 회장 등등 여러 오너들이나 혹은 그 기업체 대표들이 여기서 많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 아시는 이 나인원 한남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재벌가들이 하얏트 호텔 밑에서 이쪽에서 살고 계시고요. 3, 4세들이 대부분 이쪽에서 많이 모여서 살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